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요즘 민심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시시비비를 정확하게 가려내고 있습니다. 시행착오를 겪고 정상 궤도에 오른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반면 무리하게 국민들에게 슬픔을 강요하고 진정으로 마음속으로 같이 애도했던 국민들의 마음을 돌리게 만드는 이태원 유가족들의 요란한 슬픔, 시끄러운 슬픔, 점점 많은 국민들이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수치가 나타난 것은 없지만 제가 판단할 때는 지지하는 민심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폭등, 이태원 유가족들의 폭락, 연말에 민심이 정상적인 궤도로 달려가는 대표적인 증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통신사 뉴시스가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해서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기록을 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국민의힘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별로 변동이 없는데 민주당, 진보층 이런 국민들 사이에서 지지율이 폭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는 수도권, 물론 전국이 골고루 오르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육십 대 이상, 놀라운 것은 여성층, 그리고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지지하는 이유 중에서 첫 번째로 꼽히는 것이 결단력과 추진력입니다. 화물연대 불법 파업에 원칙적으로 대응을 해서 사태를 해결한 윤석열 대통령. 결단력, 추진력, 그리고 제가 최근에 동영상에서 분석을 해드린 이 국정과제 점검회의, 국민과의 대화에서 보여준 윤석열 대통령의 진솔한 모습, 그리고 나름대로 국정을 세세하게 파악하고 있다라고 하는 대통령의 능력, 가식 없이 꾸밈 없이 나름대로 당당하게 국민들 앞에 모습을 보여준 윤석열 대통령, 그러그러한 것들이 다 쌓여서 지지율 폭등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면 이태원 유가족들에 대한 국민 민심은 싸늘하다 못해 얼음처럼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어저께 국민의힘이 유가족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희생자, 이 사망자 열아홉 명의 유가족이 참석을 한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이 그런 간담회를 가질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의 민심이 싸늘하게 돌아서 버린 지금 오히려 그대로 놔둬야, 무관심을 보여야 이태원 유가족들이 정신을 차립니다. 그런데 간담회장을 마련해 주니까 또, 또 요란한 슬픔, 시끄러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말도 안 되는 논리들을 댔습니다. 추모관도 없어서 위패와 영정만을 놓고 간이적으로 이, 이 추모하고 있다. 아니, 왜 민간의 안전사고에 왜 정부가 세금을 들여서 추모관을 마련해 줘야 됩니까? 유가족들이 스스로 돈을 걷어서 그런 공간을 마련하십시오. 그리고 국민의힘더러 왜 의원들이 왜 일찍 와서, 예, 우리의 손을 이끌어주지 않았느냐. 하루하루 이, 아, 이 자식을 잃은 지옥 속에 살고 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것들이 많은 국민들에게 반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안전사고로 죽은 자식들의 죽음은 가슴속에 묻고 부모와 그 가족과 친척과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 조용하게 차분하게 추모를 해야 슬픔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국민들은 국민애도기관에 충분히 슬픔을 나눴습니다. 더 이상 국민들의 또는 국회의원들에게 슬픔을 요란하게 강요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에는 이태원에 오십 년 이상 거주하고 있다라고 하는 한 육십 대로 추정이 되는 여성이 유가족들에게 거칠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그런 동영상이 돌고 있습니다. 표현은 거칠고 몇몇, 어, 이런 이 강한 표현들이 뭐 유가족들에게 뭐 상당히 그런 부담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 여성이 얘기하는 본질은 많은 국민이 공감을 할 것입니다. 왜 요란하게 유가족 협의회라는 걸 만들고, 왜 이태원에 텐트를 또 치고, 왜 또 제이 세월호 이런, 이런 모양새로 가려고 하느냐.
그 항의하는 여성이 얘기하는 것을 많은 국민들은 공감을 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태원 유가족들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가 폭락을 하게 된 데는 민주당의 의사 출신 신현영 의원의 일종의 구급차 갑질 논란도 크게 가세를 했습니다. 참 돌이켜보면 어이없는 일이고 갑질이고 저런 발상을 할 수 있다는 게 참으로 무섭습니다. 그 이태원의 끔찍한 사고가 나서 디엠에이트라고 하는 병원의 일종의 구급 차량이 빨리 일 초라도 빨리 현장에 도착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고양시에 위치한 명지병원의 디엠에이티, Disaster Medical Assistance Team이죠. 재난응급지원팀. 이 차가 강변북로를 달려서 신용산 쪽으로 빠져서 바로 이태원 현장에 갔다면 이십여 분 일찍 도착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포, 마포 염리동에 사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는 신현영 의원 부부를 태우기 위해서 신촌 이 대 이런 쪽으로 도는 바람에 이십여 분 늦어졌습니다. 신현영 의원은 예, 가정의학과, 역학, 코로나 뭐 이런 거 전문입니다. 그가 이태원 현장에 가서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중요한 상황이 다 끝난 때였습니다. 치과의사인 남편은 왜 대동합니까? 사진사로 대동을 했습니까? 아닌 게 아니라 남편이 찍은 사진, 홍보 사진이 버젓이 에스엔에스에 올랐습니다. 이런 갑질, 끔찍한 대형 비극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 자신이 나중에 정치 활동을 위해서 제가 봤을 때는 내후년 총선 때 공천이라도 받아서 지역구를 챙기려고 하는 일종의 홍보 전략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런 신현영 의원의 작태에 이태원 유가족들과 시민단체들은 왜 침묵합니까? 행안부 직접적인 책임이 없는 행안부 장관에 대해서는 무슨 살인마 끔찍한 얘기하고 대통령을 당신이라고 얘기하는 유가족 협의회장, 왜 신현영 의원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까? 이러이러한 알 수 없는 행태가 많은 국민들로 하여금 등을 돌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